자, 인물 촬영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 일명 맞박 촬영. <laughs> 송보 맞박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죠. 인물 촬영 그동안에 제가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이트들 이렇게 인터넷 쇼핑, 인터넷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많이들 이렇게 찍으면 좋다, 이렇게 찍으면 좋다 많이들 나와요. 대체적으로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들이 많죠. 물론 그 얘기가 틀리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송보가 해드리는 말씀 그걸 다 일일이 할 필요 없고 일단 정리를 몇 개를 해보죠. 제가 말씀드린 건 첫 번째, 교감을 갖는다. 피사체와. 즉 인물과 교감을 갖는다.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러워져야 되고 또 많은 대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랬을 때 자연스럽게 인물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요, 줌 렌즈보다는 송보는 단렌즈를 추천을 한다. 왜? 단렌즈만의 깔끔한 맛 또는 포케이의 아름다움, 이런 맛들이 줌 렌즈가 도저히 쫓아올 수 없는 그런 깨끗하고 깔끔한 이미지들은 단렌즈만이 해줄 수 있는 어떤 영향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인물 사진은 마이너스다, 즉 백이다. 처음에는 조그맣게 찍지만 그거를 주변 거를 점점 점점 쳐내가면서 인물 쪽으로 다가가 보자. 우리가 소심해하지 말고 대범하게 다가가 보자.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좀 더 좋은 사진이 완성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초점은 어디다 맞춘다? 눈에다 맞춘다. 인물 사진을 찍는데 눈에 초점이 맞지 않으면 어떻다? 멍청해 보인다는 얘기죠. 뭔가 모르게 힘이 없어요. 아, 이 말이 정답이겠네. 힘이 없어 보여요, 사진이요. 눈이 정확하게 살아나와야 된다. 만약에 인공 조명을 하게 되면, 이런 태양광이 아니라 스튜디오에서 찍게 되면 눈 안에 옛날에는 어땠어요? 예전에는요. 캐치라이트까지 넣었죠. 캐치라이트. 캐치라이트 여러분 아세요? 눈동자 안에 반짝이게 조명이 딱 나오는 거. 이것도 언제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오프라인 쪽에서 강의를 하고 싶은 내용들 중에 하나인데, 우리는 항상 의견들이 분분해요. 조명을 해줄 거냐 말 거냐. 근데 조명은 우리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해 줄 수는 없어요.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건데 언젠간 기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내가 제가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봤어요. 그 다음에 더욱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역시나 사진은 많이 찍어봐야 된다는 얘기죠. 인물사진은요. 그 다음에 인물사진을 찍을 때 어, 대체적으로 이런 말들이 있어요. 저감도 필름을 쓰자. 가능하면. 근데 저는 그거에 항상 동조는 하지 않습니다. 왜? 아, 저감도 필름이 요즘은 이제 디지털이니까 저, 뭐라 그래야 되죠? 어, 아이에스오를 저감도 쪽으로 쓰자. 맞네요. 필름이나 디지털이나 똑같죠. 저감도 쪽으로 쓰자. 똑같은 영향을 받으니까. 어, 그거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감도 쪽으로 가면 경조기가 나요. 그러니까 콘트라스트나 콘트라스트가 강해지죠. 근데 인물사진은 사실은 콘트라스트가 강하기보다는 조금 연조기가 부드러운 맛에서는 더 앞서가 좀 더 날 수 있어요. 입자는 좀 거칠어지지만. 이거는 이제 동전의 앞, 앞뒤면과 같다는 얘기인데 어느 거를 선택하고 어느 것을 잃을 것이냐인데, 보통 예전에 흑백 사진들을 많이 찍을 때는요, 인물 사진은 교과서적인 내용은 어떤 거였냐면 사백짜리 필름 갖고 많이 찍었죠. 백짜리보다는요. 흑백 사진에서는. 왜냐하면 그 그라데이션, 풍부한 그라데이션, 계조, 그런 연조 쪽으로 흘러주는 것들이 인물 사진을 부각시키는데 더 좋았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디지털이지만 여러분 그거 필름이나 디지털의 특성이 어떤 전자냐 아니면은 그냥 화학적인 거냐의 차이뿐이지 특성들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디지털이라 갖고 뭐 더 특출난 게 있느냐 그렇진 않아요. 항상 같이 연결한다. 아날로그에서의 연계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니까 아이에스오 감도나 에이에스 감도는 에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 같죠? 이거 표시 기호만 틀린 거고요. 그런 부분들은 저는 한 저는 조금 그라데이션이 좀 더 풍부한 연조기가 있는 뭐 사백이나 이 정도가 전 좋지 않을까. 물론 그건 여러분들의 취사, 취향이시고요. 그 다음에 단렌즈는 아까 팔십, 단렌즈로 찍는데 팔십오 밀리미터에서 백 밀리미터급을 저는 추천을 해드린다. 이거보다 길면은 피사체와 교감을 하기 힘들고 의사소통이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그 다음에 요거보다 좀 내려가게 되면은 뭐 좀 더 이렇게 원근감에서 왜곡이 좀 더 생기지 않을까. 그런 perspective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이 좀 염려되는 부분이고, 또한 렌즈 성능 또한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나 백 밀리미터급은 portrait 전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 다음에 원형 조리개 대체적으로 팔십오 밀리미터급은 원형, 조-, 원형 조리개의 채택으로 백, 백이 아름답게 날아간다. 즉 보개가 이미지, 보개 이미지가 이쁘다. 보개 이미지 이쁜 거로는 하셀브라드 렌즈, 즉 칼자이스 렌즈죠. 하셀브라드가 아니라 칼자이스 렌즈를 쫓아올 거는 없습니다. 저는 굉장히 좋고, 캐논의 L 렌즈급도 좋고 팔십오 밀리미터, 니콘의, 어, 그러니까 어느 메이커에서나 팔십오 밀리미터급 렌즈는 성능도 안정적이고 굉장히 성능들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 다음에 보개도 이쁘게 날아가고요. 그런 느낌들. 그 다음에 또 하나, 백, 우리는 아웃 포커스들을 많이 신경 쓰는데 아웃 포커스만이 다는 아니다. 그 다음에 눈에 초점을 맞출 때 조리개를 너무 개방을 해갖고 심도를 너, 너무 얕게 하는 그런 특출하게 의도된 사진이 아니라면 그것 또한 조금은 지양돼야 되지 않을까. 조리개를 한 스텝이나 두 스텝 정도 조여도 충분히 뒷, 뒷백은 날, 이쁘게 날아갈 수 있다. 이런 점들 유념해 보시고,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삼 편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가장 다양하게 촬영을 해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교과서적인 내용도 있고 교과서적이지 않은 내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꼭 백 퍼센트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송보가 추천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제 강의 한번 들으셨다면 한번 이렇게 메모도 해보시고 차근차근 머릿속으로 생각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인물사진에서 뭐라고요? 교감. 교감이다. 렌즈, 단일 렌즈로 가능하면 써보자. 인물사진은 마이너스다. 이런 부분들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면서 많은 촬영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